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어묵과 감자를 가지고요. 팍신팍신 맛있는 어묵 감자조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자 두 개 준비했고요. 어묵 종류는 모두 괜찮아요. 뭐 납작한 것도 좋고 동그란 것도 좋고 다 괜찮습니다. 근데 저는 안에 구멍 뚫린 어묵이 있어서 구멍 뚫린 어묵으로 할 거고요. 대파 조금 준비하고 청양고추 두 개 준비했어요. 감자는 반으로 자른 후에 좀 도톰하게 좀 잘라주세요. 어묵을 자르는 동안에 감자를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좀 빼줄 거예요. 어묵도 조금 길쭉길쭉 도톰하게 좀 잘라주세요. 청양고추도 좀 큼직하게 좀 잘라주세요. 대파도 좀 큼직큼직 어슷어슷하게 좀 잘라주세요. 기름을 한 스푼 정도 두르고요. 물에 건져 씻어놓은, 건져놓은 감자를 넣어서 먼저 볶아주세요. 감자를 먼저 볶으면 감자에 기름이 코팅이 돼서 잘 부서지지 않고 모양이 예쁘게 뿌려질 수 있어요. 감자가 어느 정도 이제 코팅이 되면 간장을 같이 부어 넣어주세요. 간장 볶음 스푼으로 우선 세 스푼 넣었어요. 볶음 스푼으로 맛술도 한 스푼 넣었어요. 물엿도 넣어줄 건데요. 물엿 두 스푼 넣을게요. 생수 반 컵 넣었어요. 이렇게 하고 고춧가루도 약간 깎아서 한 스푼만 넣을게요. 감자가 익을 수 있도록 뚜껑을 닫고 좀 기다릴게요. 불을 중간 불로 줄여서 이렇게 졸였는데요. 감자를 이렇게 살짝 젓가락 눌러봐서 살짝 들어가요. 한 반 정도 익은 것 같아요. 이때 잘라놓은 어묵도 다 넣어주세요.
지금부터는 뚜껑 닫지 않고 국물이 졸아들 때까지 볶을 거예요. 마늘 반 스푼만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. 국물이 어느 정도 자박자박 다 이렇게 졸아들었어요. 이렇게 잘라놓은, 큼직하게 잘라놓은 대파랑 고추도 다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작은술 넣으세요. 통깨도 살살 뿌려주고요. 다 볶아졌어요. 감자랑 어묵이랑 이렇게 해서 같이 볶아 드시면 감자도 드시고 어묵도 드시고 일석이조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아주 맛있게 잘 볶아졌어요. 어묵 감자조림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